오늘의 스토리는 7장 북연왕의 탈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요동 지방을 확보한 고구려는 동아시아 최강자로서의 위용을 과시하고 있었다. 한편 장수왕은 광개토왕의 뒤를 이어 왕권을 물려받았다. 또 한 명의 위대한 왕이 탄생한 것이다. 고구려와의 전투에서 계속된 패배로 국력이 쇠약해진 후연이 망하자 고구려인에 의해 북연이 세워졌다. 고구려는 북연과 원만한 외교관계를 가지며 다른 북방민족들을 견제하고 있었다. 그러나 점점 그 세력이 강성해지고 있는 북위에 의해 북연은 멸망의 위기에 처했다.
북위의 공격을 받은 북연의 왕이 도움을 요청해왔소. 도읍이 함락될 위기에 처했으나 아무런 대책이 없다고 하오. 형들의 생각은 어떠시오?
북연은 우리와 같은 민족이 세운 나라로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유지해온 이웃인데 어찌 모른 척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북연을 공격하고 있는 북위는 날로 강성해지고 있습니다. 전면적인 전쟁은 피하여 실리를 얻고 북연의 왕을 고구려로 받아들여 명분을 얻는다면 이보다 더 좋은 전략은 없을 것입니다.
그대의 말이 맞소. 북연의 왕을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좋은 방안인 것 같소.
신갈로 그 일을 맡아서 하겠습니다.
하하하하하. <laughs> 역시 장군의 용맹과 충성은 따를 자가 없을 것이오. 가서 북연의 왕을 무사히 데려오도록 하시오.
예, 알겠습니다.
자, 북연의 왕을 탈출시켜라. 북연의 왕과 갈로는 살아남아야 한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광개토 대왕이 6장 만에 이제 하긴 40세 사망했었으니까요.
네, 대기 중입니다. 서둘러 간다. 서둘러라.
그래서 역사를 반영한 것 같습니다.
내가 간다. 바람처럼 내가 간다. 바람처럼 움직여라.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서둘러라. 내가 간다.
어허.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전진 뿌리다.
이미지 보소.
서둘러라.
명령을 따르겠소.
서둘러라. 후회하게 될 거다.
따르겠소.
뭐랄까?
명령을 따르겠소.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네, 대기 중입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바람처럼 움직여라. 전진 뿌리다. 움직여라. 진격! 바람처럼 움직여라. 서둘러라. 바람처럼 움직여라. 바람처럼 움직여라.
앞으로 가자. 네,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어서 바람처럼 움직여라. 어서 빨리.
북연의 왕, 여기 북연이군요.
전진 뿌리다. 바람처럼 움직여라. 내가 간다. 그대는 누구시오? 나는 고구려 장수 갈로라 하오.
그대가 청년 고구려의 장수요. 이제 살았군. 나는 북연의 왕이요. 나를 살려주시오.
만나 뵙게 돼 영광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우리를 발견한 북위의 군사들이 이곳으로 점점 좁혀오고 있어 어쩌면 함께 죽을 수밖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그런 일이. 오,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 우선은 북쪽의 우물가로 피합시다. 그곳에 가면 살 길이 있을 것이오.
좋습니다. 제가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서두릅시다.
저의 재주가 바람처럼 움직여라.
이게 북연의 왕이거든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내가 간다. 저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말씀하세요. 떨어졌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단 뭐 황소 개발 이런 건 다 제쳐두고 빨리 연구를 한 다음에 병력 뽑아서 빨리 가도록 합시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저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하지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갈로 내가 간다. 서둘러라. 제가 필요하십니까?
땔감이 떨어졌나요?
생산, 생산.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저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어서 대기 중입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네, 앞을 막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바로 오네.
땔감이 떨어졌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적을 질러라. 어서 내가 간다. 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내가 간다.
가자, 따르겠습니다.
서둘러라. 내가 간다. 서둘러라. 내가 간다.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싸가자. 연구 완료.
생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빨리 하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바람처럼 움직여라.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앞을 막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노인. 사람.
네, 대기 중입니다. 필요하십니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군량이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목재가 없구나.
칼럼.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예.
목재가 부족합니다.
목재 없어?
말씀하세요. 예, 예, 어서 바람처럼 움직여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빨리 하겠습니다.
생산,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뭐랄까요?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갈럼 전진 뿌리다. 후회하게 될 거다. 예, 대기 중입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뭐랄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어서 앞을 막지 마라.
빠르게.
전진 뿌리다.
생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마구간.
여기 있습니다. 네, 가자. 앞으로 가자. 전진 뿌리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막지 마라. 쉬었다면 안 되나요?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말씀하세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목재가 부족합니다.
목재 부족. 제철소.
여기 있습니다. 전진 뿌리다. 내가 필요하십니까? 갈럼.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전진 앞을 막지 마라. 예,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떨어졌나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여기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전진 뿌리다.
건설 완료.
말씀하세요. 갑니다. 빨리 하게 그렇게 하지요.
용검 제작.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목공 제작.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갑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저장.
저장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그렇게 하지요. 예, 전진 뿌리다. 여기 있습니다. 내가 필요하십니까? 전진 뿌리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서둘러라.
여기 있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예, 어서 앞을 막지 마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다음은 철검.
어서 앞을 막지 마라. 바람처럼 움직여라. 바로 가겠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내가 간다. 아하하. 또 찾으셨어요?
마구간도 지어야 되는데.
또 찾으셨어요?
황소사유.
또 찾으셨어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예, 대기 중입니다. 예, 앞을 막지 마라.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예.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분량이 부족합니다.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제가 필요하십니까?
마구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기사급 개량.
말씀하세요. 빨리 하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예. 저의 재주가 예, 대기 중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막지 마라. 또 찾으셨어요? 떨어졌나요? 또 찾으셨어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렇게 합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 완료.
여기 있습니다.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기사실 개발.
말씀하세요. 뭐랄까요? 또 찾으셨어요?
저장.
저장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 다음은 말 보호 개량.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어서 빨리. 네, 대기 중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빨리 갑니다.
네, 전차 개발.
여기 있습니다.
분량이 부족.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네, 전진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뭐랄까요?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일로가 오는구나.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갈로 뒤로 빼고.
예, 대기 중입니다. 앞을 막지 마라. 예, 어서 빨리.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막지 마라. 어서 빨리. 예, 앞을 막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대기 중입니다. 빨리. 예, 어서 빨리. 막지 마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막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승차 개발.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유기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분부를. 바람처럼 예, 어서 빨리.
돌진하라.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바로 가겠습니다. 어서 빨리. 앞을 막지 마라. 가자. 앞으로 가자.
명령을 기다립니다.
뚫어라.
앞을 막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앞을 막지 마라. 대기 중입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바로 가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바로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죽여라.
뭐랄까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갈로, 뭐야, 갈로 여기 있어, 어디 갔어?
적의 공격을 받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 이런.
제 재주가 바람처럼 내가 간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명령을 기다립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내가 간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앞으로 가자.
뭐랄까요? 필요하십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공수부대.
제가 필요하십니까? 어서 바람처럼 움직여라. 서둘러라. 제가 필요하십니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제가 필요하십니까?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풀어라.
저의 재주가 필요하다면 바람처럼 움직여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청소 개발.
말씀하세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갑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뭐랄까요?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저의 재주가 공격을 멈추지 마라.
명령을
조금만 바로 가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제가 필요하십니까? 땔감이 떨어졌나요?
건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뭐랄까요? 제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까지 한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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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필요하십니까?
연구가 완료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내가 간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북연의 왕, 이리 오시오. 장비 개발. 정책.
분량이 부족합니다.
분량이 없다.
말씀하세요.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갑니다. 조금만 바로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명령을 기다립니다.
가자. 땔감이 떨어졌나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얼른 서둘러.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서둘러. 내가 간다.
바로 이 우물이요. 예전에 위급한 경우가 생기면 사용하려고 이 우물 아래 해안까지 가는 비밀 통로를 만들어 놓았어.
그래서 이곳으로 오자고 하셨군요. 그럼 빨리 해안으로 가시죠.
그러나 지금 비가 와서 우물에 물이 묻어 내려갈 수가 없어. 비가 그치면 가야.
그렇다면 비가 내리는 동안에는 적을 막아내야 하겠군요.
자, 우물이다.
또 찾으셨어요? 갑니다. 안 되나요? 또 찾으셨어요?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또 찾으셨어요?
찾으셨어요?
갑니다.
찾으셨어요?
제가 필요하십니까? 또 찾으셨어요? 예, 갑니다. 안 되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갑니다.
호민을 불러라.
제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필요하십니까?
말씀하세요.
예.
네, 앞으로 가자. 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완료.
명령을 기다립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안돼.
말씀하세요. 갑니다.
안돼.
찾으셨어요? 네. 말씀하세요.
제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앞으로 가자. 명령을 기다립니다.
말씀하세요.
하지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생산.
떨어졌나요?
해라.
예, 제가 필요하십니까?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됐습니다, 이제. 일병력 남겨두고.
앞으로 가자.
저기 조선소가 있어. 내가 가서 저 조선소를 빼앗을 테니 배를 이용해 바다로 도망갑시다.
어떻게 조선소를 빼앗는단 말입니까?
여기는 북연의 땅이고 나는 북연의 왕이오. 이곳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알고 있으니 빼앗기는 어렵지 않소. 장군은 그동안 적군이 다가오는 것을 막아주시오.
예, 알겠습니다.
적군을 막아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바람처럼 움직여라. 바로 가겠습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오마야. 죽을 뻔했네.
뭐랄까요? 바람처럼 움직여라.
제가 필요하십니까?
얼른 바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네,
앞으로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배를 생산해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가자.
제가 필요하십니까?
뭐랄까요?
예.
네, 앞으로 가자. 명령을 기다립니다.
뭐랄까요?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지키는 수밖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에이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예.
명령을 기다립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저장.
저장됐습니다.
뭐랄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빨리. 어서 서둘러라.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피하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미션 성공.